는 아, 아.
갔다 와요, 선생님.
비켜요, 비켜.
땡.
고마워요.
아, 고마워요.
알았어, 잠깐.
<laughs> 앞에 너구리 꼬리 흔들면서 가는 거 개귀엽다.
니 빵실 빵실.
<laughs>
빵야, 빵야, 빵야.
역꼭
이거 그냥 뒤로 가서 물어버리는 게 훨씬 나을 거야.
그럴까요?
아, 뭐야.
문제는 쟤네들은 모르고 있을 거다. 우리가 급방이라는 걸.
야, 네가 우리 캐럴 때렸냐?
와, 우리, 우리 템창 봐봐, 템 봐봐, 다.
야, 죽어. 어, 죽였어.
네. 저 삼 렙이라서
타원이라 안 돼.
타워가 안 죽어.
아,
아, 진짜.
게임 이용 시간이 아홉 시간 동안.
난 북링은 찍을게. 근데 저거 네 누구 거야?
내 거.
또? 엥. 우와, 앞이 안 보여. 뭐야? 죽어.
미아가 안 죽어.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laughs>
아, 미친 개귀엽다, 이거.
얘 왜 넘어 있었는지 알아?
왜?
바퀴에 걸려. 멍충이 아냐, 이거. 아, 뭐야. 죽었다.
이제 안 아파, 백수야.
오, 다행이고.
미안해, 안 아파.
나 아무도 안 죽어.
토끼!
앞에 엘리서.
실비야?
에.
죽겠다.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아, 같이.
어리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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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
아, 뭐하냐고 또.
이거
나 죽어!
막.
샬럿 노셔.
아, 제 클립은 또 옷을 왜 따고 해. <laughs>
야, 난 방이지만 역시할 거다.
어디를 비출까?
벨저 개피 같은데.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아저씨가 나타났다.
자, 사냥 시작입니다.
살려줘, 살려줘, 제발.
오, 후. 역시 physical, physical, physical. Trooper 건드렸어요.
어, 뭐지?
어, 우리 이기고 진짜.
왜 이기고 있는지 아는 사람?
왜 이기고 있죠? <laughs>
우리 킬수 봐. 쟤네, 쟤네 이 킬 할 때 지금 우리 십 킬 넘었어요. 십, 아, 딱 십 킬.
나 콩팡쟁이다, 나 콩팡쟁이.
아, 님 가지고
이거 마타워에서 타워 세 개 다 까놓으면 저희 진짜 이득인 거예요.
캐럴님 어디 가요?
그래서 얘들이
와, 삼 인궁이다.
야,
그리고 캐럴 죽어.
일이 아무것도 않다. 아?
와, 우리 레벨 차이도 별로 없어요.
트루퍼 먹으면은 이득.
다음은 내 차례다. 이거 먹고 있어.
트루퍼 먹으면 이득. 뭐.
신발을 살 것이다.
트루퍼도 곧 죽구나.
빵!
악. 악.
아저씨, 아저씨 어디 가요? 아,
샬럿 조심해, 샬럿.
아,
아, 저거.
빵!
아저씨 안 돼요. 아, 아, 아,
<laughs> 이제 개쩐다.
박근혜 한번 해보자 이것들아.
안녕히 계세요.
저거 개핀데.
저만 찾을 수 있다.
땡.
꺼져, 임마!
예.
야, 너 꺼지래.
내가 니가 한두 번 해보냐?
그렇게 한두 번 해봤다고.
근데
<laughs> 너무 재밌다, 근데.
탓탓탓.
어
저쪽 벨저는 우리보다 못 컸어. 방인데.
망했어. 쟤 엄청 잘 먹을 텐데.
나가고 싶은데 못 나가고 있어요.
우리 물자.
어.
뭘까? 그럼 나도 친구를 불러서 데리고 갈게.
대포.
넌 거기서 그걸 쓰면 안 됐어. 쫙!
<laughs> 개웃기네.
항!
클리브.
따요.
어린 맛있다.
야. 어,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오씨.
나오는 게 나오는 게 나오는 게 나오는 게.
정말 안 꼈어.
미안해, 미안.
야, 내리 뺏어 먹었냐.
아, 왜 이렇게 고통이 나, 쟤네.
와, 밤비 나왔어.
찰나 딸피.
아우.
잡았어요. 배슬. 배절 나 피 안 단다.
야, 이 새끼야.
사랑. 아, 미쳐.
<laughs> 우리 아무도 안 죽어.
나
이거 왜 이기고 있는지 아는 사람.
나, 나 톡톡 죽이고 죽는다.
안 죽어, 이 새끼들아.
가라 당신.
너희들 말이야. 조금 아, 안 되지. 아, 저런. 음, 근데 안 아프다.
아이, 맞네.
어, 세상. 야, 나 파이크야.
어, 저런.
오!
야, 임마.
아, 얘 클리브, 클리브, 클리브. 아, 미친.
와우.
나보다
아,
톡, 톡,
나 이제 좀 커야겠다, 나.
개고통이네.
팡.
평타 당했다.
근데 그거 깰 수 있어요, 우리? <laughs> 빼자, 빼자, 거기서 빼자.
우리 그 몇, 언제 동안 잡고 있을 거야?
죽어.
잡았어.
아, 결국 죽었어.
그거 전지.
눈물 난다, 쟤네.
눈물 나는 퐁듀.
이제
우와!
누군가가 있어요.
<laughs> 존나 재밌네.
눈물 나는 퐁듀에다.
아, 못 가네. 멀지 않다.
우와!
혹시 도와줘?
당연히 도와줘야지, 안 도와주고 있어, 씨.
<laughs> 와, 그거 그렇게 그렇게 깠는데도 이거밖에 못 깠다.
아니, 혹시 이거 영상 찍고 있어?
나는 원칙이 안 돼.
시야 봐야지.
아니, 혹시 이거 영상 찍고 있어?
아.
빨리 좀 잡아봐요. 네.
아니 빨리 죽고 싶어요.
저기 안 봐.
피 어느 정도 남았어요? 아직도
장가 사버릴 거예요.
아니 이제 반피해요.
하는 수 없이 엘리셔
제
여기 엘리셔 조심해, 엘리셔.
도와라.
벨저 벨저. 네, 돌아가.
나가. 얼마 안 남았어.
나이스.
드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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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
오, 지금 먹을 것 같아요. 오, 먹었다.
내가 미아를 살아? 벨저 도망가자.
잭, 너 안 돼.
저기 여기.
나와.
거기 거기.
안녕.
불쌍해.
안녕. 안녕. 들어가라. 어? 엥?
항상 높다.
소리의 미아야.
네네.
아니 나 뒤 잡아서 뒤로 넘길 생각이었는데 갑자기 내 밑에 푸른 원이. 미안해.
아, 뒤진다.
캐럴 뒤집어지려잖아.
아우.
우리 딜러들.
빠지자 빠지자. 우리 이거 못해. 이거 공격 못해 우리. <laughs>
신강마태.
<laughs> 공성 하지를 못해.
우리 우리 다 점수. <laughs>
왜 공성을 하지 못해?
다 전부 테크닉이 백 쯤 된다.
십팔. <laughs> 아이고
대단해.
어제 왜 이리 높아요?
잘못 눌렀.
나만 빙판길 살이 찍었구나.
야, 나 세계수 살인 찍었다. 덤벼라.
전혀
순간 빈판길
미쳤다.
저 비염도 살인입니다.
펼쳤다는 줄 알았어.
세계수 세계수 맥시버다.
어, 나 완전 서포터로 살고 있어.
저,
빙판길 살인이야, 개넓어.
아, 아, 괜찮아. 아, 야!
아흐.
가시 진짜.
또 여기서 밀리면 안 되는데?
어, 뭐, 미, 미셸 뭐였죠?
네.
왜?
어, 우리 살면 돼요. 빨리자.
아, 절 버려요.
뭐죠 이게?
아니 세상에 비염복.
세상에.
비암복. 아, 아, 아 잠시만요.
잘가양.
이거 살 수도 없는데.
벨저 웃긴 게 계속 캐럴만 보고 있어.
아,
잘가양.
오,
수고했어양.
미아야.
아,
영웅 죽자.
<laughs> 잘가양.
아, 미친것들아.
아, 아까워.
미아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오,
살려줘. 야, 살려줘.
벨저.
살려줘라.
아, 나 왜 살아? 나 왜 살아?
쟤 뭐하냐 벨저?
이용당하는 건가?
안녕.
집이나 지키십시오.
아. 네.
어디?
너 왜 이렇게 잘.
엉?
아, 미안해.
아.
언니, 이 영상 찍어.
죽었어.
아무 말.
어. 어.
캐럴님 죽지 마요. 벨저 대가리에 피탄, 아, 뭐래.
나 이제 못해.
저 어떻게
내 뒤로 돌아와라, 이 새끼야.
캐럴님 갑니다.
어, 잠깐만. 어우씨, 뭐야. 걸렸어.
다 온다, 다 온다.
핫.
어?
네.
응, 그래. 저기로 다 가는데?
일로와, 이 새끼야. 라고. 오, 씨발.
저기 좀.
아우, 아프다.
저거 얼른 가서 막아야 되는데.
매당하고.
돌아가.
돌아와라, 세탁기.
이제 <clears throat> 상의만 찍으면 된다.
네.
이거는 고통받아라.
벨전만 죽여.
미안해, 왜 그랬어? <laughs>
고통받아라.
어디를
벨자 존나 불쌍하다, 근데. 원래 저거 trooper.
와.
어.
웽.
어.
안 돼.
살려라, 하루.
안 돼, 이 새끼야. 안 돼.
가라푸신.
기간틱 임팩트! 기간틱 임팩트! 어, 저 근데 얼마 없어요. 어, 뺏겼다.
뺏겼다.
도망가!
반가.
어, 한타를 이겼었는데.
근데 애들 죽네.
왜 살아나?
싸우자.
아, 너네 싸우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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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케. 야, 너 친구 불러오지 마, 이 새끼야. 누가 친구 불러오래? 어? 누가? 어? 누가? 어, 어.
와.
와, 씨.
아니, 스페이스. 아, 아니야, 가지, 가지 않는 게 좋아요.
전 살 수 있어요.
꺼져라.
오.
하, 하.
어.
이어포.
아, <laughs> 미친. <laughs>
아, 씨발.
근데 그래, 알약이 버려졌어.
어, 호타루 그만
그지 같은 애라.
알리아가!
무슨 남산타워 구경하세요.
그지 같은.
그지 같은 레나.
아 진짜 저거 레나 레통 진짜 아, 극혐이다.
진짜 레통 때문에 이거.
와, 립 먹었다.
아니 호타루 진짜 무슨 남산타워 그거다. 헛, 핫, 하라라.
어, 저기로 간다.
야, 좀 죽어. 아, 왜 안 죽?
아니, 타루야, 그냥 들어와, 임마. <laughs>
아 진짜. 근데 이판 이길 수가 없어 근데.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
어, 이길 수 없어, 이거.
딜이 안 돼.
근데 이기는 것처럼 해보자.
어, 어, 뭔가 샬롯 잡은 느낌이?
이렇게 겁나.
어,
야, 갈라붙이신.
샬럿 조심해 샬럿.
요, 아니 저런,
샬럿, 샬럿. 이것도 뭐야? 샬럿, 샬럿, 샬럿.
아,
아니 이럴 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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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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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맞아?
아니,
아, 레나 진짜.
하, 하, 옆도,
아, 아니, 클리브.
레나 극혐이다. 나와, 나와, 나와!
맞.
아, 네, 미셸.
뭐야?
아, 가지 마요. <laughs> 가지 마요.
와, 레나 진짜 극혐이다.
야, 호자 돌아와. 어,
아.
돌아와 돌아와.
어서 나 무적 볼세 대야.
벨저 농락당하고 있어.
하, 하, 하,
간다. 이 새끼들아.
벨저.
가져가.
우와, 다 밀어냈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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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laughs>
근데 딜이 안 돼.
아, 네, 미안해.
아이, 타워야.
근데 님들 웃긴 건 뭔지 알아요?
하, 하.
야.
<laughs>
아,
뒤에, 뒤에!
이거 다 넘어졌어.
저 지금 정신이 말렸어.
벨저 죽어.
와, 캐럴 소름 돋는다. 님들 죽으면 안 돼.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
에, 에.
네.
벨저도 계속 때릴 거야.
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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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맹.
네, 네, 네.
불타올라라 불타올라라.
오, 나.
저거 샬롯 잡아요, 샬롯.
갈라붙이. 속박치기.
앞에, 앞에, 앞에.
아, 내 눈.
어?
아!
여기, 여기, 여기. 골목, 골목, 골목.
아,
다 넘어졌어요?
오! 삼인궁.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아니, 맙소사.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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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오 야 무슨 비가 저렇게 아파.
아, 레나야. 그러는 거 아니야.
그냥 쭉쭉까지는 좀.
엘프가 레나 한 번만 때렸어.
오 나이스 궁 오 개 개nice.
어허. 일이 되지 않아.
오 오.
오, 저거 세 명, 세 명 진짜, 근데.
누군가 살려.
그러니까
아, 개판 싸우네, 진짜.
페페님 잘해.
아,
어, 드니스 피 없어요.
나도 도와줘요.
미아 저거 살았어. 클리브 클리브.
소리 본다.
아, 드니스 피 없는데.
미아야, 나는 너 살려줬는데.
와 이.
아, 벌써 왜 자꾸 더 따라와요.
나 피가 없어, 미안해.
나도 피 없어서 갔어.
언니보다 내가 더 피 없었어요.
얘야.
야, 님, 난 니보다 레벨 작아서 갔는데.
오, 녹았어, 씨. <laughs> 우리 개판이야.
와.
어. 음.
네.
안 본 눈 사이. 하차. 안녕? 안녕?
아, 근데 애들 때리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어, 루드빅 죽는다.
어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어, 이제 우리 너무
야 아우 야야 아우 야야야 야야야야. 우리 이러지 말자. 야야야. 우리 그런 사이 아니잖니.
드빅을 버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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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플레이.
오!
사랑해.
어, 아!
어. 아 미아가 결정타임이네.
왜 나한테 안 돼?
어 아니 아니 미아가 뭐냐 아까 살려줘서 나올 줄 알았는데 내가 못 나왔어.
네, 돌아가.
아 살 수 있었는데 진짜. 아까 진짜 뭐였지?
돌아가.
뿌리가 진짜 잘 들어왔었는데.
아, 레나님. 레나님 좀 때리세요.
저, 저 팀 레나가 다 <laughs> 레나가 다 한다.
레나가 에이.
아, 씨발, 진짜.
네.
어우.
눈물 난다.
잉.
안돼. 일로와. 일로와, 클리브. 클리브. 클리브.
아, 이게 뭐야.
맙소사.
아, 상태다.
테크닉. <laughs>
<laughs> 저거 왜 넘어져?
아, 아.
아, 캐럴방 재밌다.
그치?
<laughs> 방 타는 게 이렇게 재밌을 수가.
컨디션이 안 좋았어.